머니. 아 어. 이거 거의 오케 해주시일이니 너무 맛있어. 어머 어머. 찬삼도 보내주신것같괜아요몸보신안 하고. 근데 아마 산삼권 작년에 일 거예요. 가사가 굉장히 저 제가 공포 스릴러를 연상케하는 정확히 얘기하면 <laughs> 그 논란의 그 가사. 김연자 씨. 아, 이거 아니야? 당신은 변해 꾸려 보이질 않네. 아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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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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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죽어도 먼지을 겁니다. 어, 놀랐죠, 아, 그래? 놀랐죠, 아, 그래? 물이 되잖아요. <laughs> 어머, 진짜다. 오, 어머, 놀랐어, 어머, 놀랐어. <laughs> 어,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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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물 드릴게요. 선물 드릴게요. 이거, 이거 꼭억해시고